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표팝티비의 표팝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이런 팀 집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네, 별거 없어요. 이제 나중에 더 만들 거기 때문에 아니, 그냥 도로예요. 도로. 도로고 이거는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어요. 오씨! 잠깐만. 오, 마음에 들어요. 두고 장착시키겠습니다. 네, 일단 오늘은 일단 저기 저기, 저기 있는 저 집 보이죠? 아, 터치가 돼, 터치가 안 돼. 저 집, 저 집. 이 집을 소개해보자. 아, 이 집은 뭐 별거 없습니다. 이 층짜리 집이 있고요. 그럼 뭐 대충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용할 집입니다. 사용하고 있는 집입니다. 돼지농장 돼지 키우고 있고요. 뭐야? 잠깐만. 여기 그냥 뭐 있고, 여기 그냥 뭐 없을 때 제가 그냥 꾸며놨어요. 여기가 부엌 쪽이고, 또 여기 화장실 있어요. 화장실 두 개. 여기 있고, 티비. 티비는 제가 마인크래프트에서 티비는 이쪽 한 개, 아, 이런 두 개, 그리고 여기 소파. 네, 여기 세 개 있습니다. 일단 여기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 침대, 어씨, 잠깐만요. 침대 딱 있습니다. 아직 밤인가요? 아, 일단 자고 보죠. 네, 다시 시작했습니다. 네, 일단 티비 세 개 있고요. 큰 방. 뭐야 이거. 여기는 아, 이런 개가 있고요. 아, 좀 티비, 침대 여기 있고, 있습니다. 이제 뭐 이거 이거 별거 없어요. 이렇게 갓. 여긴 뭐 이렇게 있습니다. 대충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제가 그냥 대충 냈는 목욕탕으로 가보시죠. Let's go. 생긴 건 약간 악마같이 생겼는데, 그럼 얼씨 제가 만들었어요. 다이빙 해볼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여기로 영광입니다. 영광. 이제 사다리 타고 올라가시면 목욕탕. 목욕탕이겠죠. 이쪽으로 떨어지면 좀 위험한데 이렇게 있어요. 고장 만들었습니다. 이거 여기 미, 민집은 딱히 생각할 건 없어요. 제가 만들었고, 이쪽 자동차 약간 포르쉐, 포르쉐를 좋아해가지고 포르쉐라는 스포츠카를 여기다 딱 하려 했는데 안 되네요. 아 잠깐, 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? 아 이거 어떻게 나가? 부수고 나가야 되나? 아 이런, 아 이런! 죄송합니다 여러분. 네, 다음 저희 저지 간단해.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 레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집 끝, 집 끝. 별다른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아까 그 나용서 티비랑 같이 찍었던 학교 공개하겠습니다. 전 다 모든 걸 다 대충 만들었어요. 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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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 나인서님이 만든 집을 공개하겠습니다. 음, 여긴 별거 없네요. 왜 거북이는? 없애버려야겠다. 자꾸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야, 거북이든. 어디서 튀어나오는지 모르겠어. 죽어줘! 죽어. 됐어. 필요 없어. 뭐 이렇게 대충 있고요. 어, 어, 좀 잠깐만. 아, 여기 됐다. 판도 이렇게 있어요. 다 있고, 뭐야. 어떻게. 컴퓨터. 제 취향대로 만들었습니다. 부엌, 뭐 책장, 아니 십자가. <laughs> 내 성당 날려가지고. 아, 잠깐만. 자, 여기 티비, 티비 여기 있고요. 네, 소파. 또 올라가면, 아, 여기 너무 안 잠가놨구나. 여기 공부방도 티비 두 개 있고, 여기 침대 있어요. 아, 티비 두 개 있고요. 이 정도면 대충 한 건가? 아, 자자자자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음, 뭐 여기서 이렇게 하도록. 그리고 제가 만든 피카피카 모자. 피카 모자. 피카츄라고 보시면 돼요. 원래 제가 핸드폰 까대기도 하기도 만들려 했거든요. 근데 좀 그래가지고 너무 완벽, 바로 너무 만들어버리면 좀 그렇잖아요. 아, 잠깐만요. 대충 이렇게 했습니다. 대충 꾸며놨습니다. 뭘 거죠? 네, 대충 뭐 이렇게 있고요. 뭐 아무튼 나중에 더 발전해서 꾸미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. 네, 여러분들, 네, 여러분들, 자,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마치겠고요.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, 많이 올릴 테니까 그 편집 같은 거 해도 못해도 마, 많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표팝티비로 오겠습니다. 안녕.